성취를 통해서 자존감을 높이려는 노력은 이 그림 속 주인공이 바닷속에서 추를 달고 열심히 노력해서 빠져나오려는 것과 같습니다. 팔을 열심히 휘저어서 바다 위로 잠시 올라오면 숨을 쉴 수 있고 잠시간의 편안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 무게추를 끊어내지 못하면 당신은 바닷속으로 계속 가라앉게 됩니다. 즉 노력을 통해 성취를 하면 잠시간의 편안함을 얻지만 자존감은 계속 떨어지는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방식은 편안하게 숨을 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지만 언제든 내가 팔을 젓지 않고 발버둥을 치지 않는다면 언제든 바닷속으로 빠질 수밖에 없다는 불안감을 갖게 만듭니다. 자존감은 열심히 팔을 휘젓는 것을 통해서 근본적으로 높일 수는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을 바닷속으로 끌어내리는 무게추부터 제거해야 하죠. 이때 이 무게추는 뭐냐? 당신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잘못된 신념과 가치, 상처들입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예시를 들 수 있겠지만 내가 늘 잘해야 한다 라거나 내가 늘 열심히 해야 한다라는 신념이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